안녕하세요. 그 스포티비 해설을 하고 있는 추승균입니다. 그리고 저희 뭐 추사마 유튜브도 하고요. 지금 뭐 여러 방면으로 <laughs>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 네.
우수 수비 선수 이 회, 그다음에 수비 오거래 칠 회가 해서 이제 완전 레전드 수비왕의 그 자리에 계셔서 이제 저희가 함께 경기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재현이가, 재현이가 몇 년생이에요? 재현이 몇 년생이에요?
제가 구십구 년생입니다.
구십구 년생이야?
네.
어. 농구할 때는 제가 볼 때는 완전히 애기였네. 내 농구할 때는.
네. <laughs>
재현이가. 저야 뭐, 뭐 별명대로 소리 없이 강한 남자였는데, 뭐 공격에서는 첫 시즌, 두 번째 시즌, 세 번째 시즌 하면서 조금씩 배워나가는 거였고, 수비는 어떻게든 처음에는 수비를 잘 못했어요, 저도. 이게 열심히만 따라다니는 수비? 이제 상대 공격을 할 때 그 선수가 뭘 잘하는지를 초반에는 잘 몰랐어요, 솔직히. 차차 수비에 눈을 좀 뜬 것 같아요. 그 요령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비디오 분석을 좀 많이 했어요. 맡은 매치들하고는 뭐가 장점이고, 이 사람이 뭐 오른쪽을 좋아하는지 왼쪽을 좋아하는지 슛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연구를 좀 많이 했죠. 작년에는 제가 볼 때는 빠르고, 그리고 수비도 제가 볼 때는 열심히 하는 것 같고, 하지만 좀 급했던 것 같고, 아직 신인이기 때문에 그런 면은 항상 나오거든요. 저 또한 그랬고. 그런데 이제 일 번 수비를 할까요? 가드 수비들은 좀 잘하는데 이제 슈터들 수비할 때 힘겨운 게 느꼈어요, 저는. 그 앞선에서 가드를 드리블 치고 막 타이트하게 디펜스하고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은데, 조금 더 연구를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하면은 더 좋은 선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함께 보시면서 자유롭게 한번 같이.
예. 이때는 케이지씨가 잘하는 팀이었잖아, 어떻게 됐든.
네.
이런 일 대일 디펜스는 상당히 좋, 좋다고.
네, 저도 그 스크린 빠져나가는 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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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힘들지, 그렇지.
그런 게 좀 노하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이 대이 할 때도 스크린 빠져나가는 게 힘들어, 솔직히. 근데 이제 팀 내에서 이제 이걸 슬라이드 언더로 가느냐, 화이트로 쫓아가느냐를 이제 지시를 해주니까, 선수에 따라.
네.
지금도 끊어냈어요.
어, 좋아요.
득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강준영 보다 부드럽게 그리고 빠르게.
지금도 수비할 때 보면은 드리블 칠 때는 어느 쪽이든 내 품에 아, 들어와야 되거든. 이 다리 사이에 보면은 이 다리 안으로 넣어야 돼.
네.
안쪽으로. 그냥 한쪽으로 자르는 건 내가 볼 때는 아닌 것 같고, 예, 이 수비를 할 때 사이드 스텝도 좋지만은 크로스 스텝이 되게 중요해.
아, 아, 그렇어요?
어, 크로스 스텝이 되게 중요해. 원래. 이걸 어떻게 다 따라가, 사이드 스텝으로.
아, 네.
그렇잖아, 상대 공격을.
일 대 아이솔레이션 상황이죠. 사 초, 삼 초, 이 초 밀어붙입니다. 현준영 시간이 다 썼어요.
좋아요.
시간을 다 썼어요. 아, 오재현 선수 수비 좋네요.
네, 역시 이 선수는 수비에 강점 있는 선수였지만 어, 생각보다 오늘 수비를 너무 잘하는데요.
어, 그러네요.
다리도 중요하지만 팔을 좀 많이 써야 돼요.
아, 팔이요.
항상 팔을 옆으로 벌리지만 항상 볼 쪽으로 한 손을 무조건 가 있는 게 되게 편해. 항상 뒤로 빠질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드리블 치던 상대가 볼을 잡고 뭐 스텝을 놓고 페이크를 하던 뒤로 빠질 준비가 디펜스는 항상 돼 있어야 돼요.
아,
그게 제일 중요해.
이우정 선수를 멀찌감치서 마크를 하고 있는 오재현이고요. 이우정이 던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런 건 왜 제일 중요한 거는 상대가 슛을 쏘도 늦게 도착해도 항상 팔을 두고 점프를 같이 뛰어주고, 그리고 앞으로 날아가면 안 돼. 여기도 항상 그 앞에 떨어져서 박스아웃을 같이 해주고, 그리고 뛰어도 안 늦는데 선수들이 보면은 하고 그냥 나가버리거든.
아,
그럼 그 앞에 떨어지는 볼이 다시 세컨 리바운드가 돼버리니까.
네.
저 때도 봐봐. 이때도 스톱해봐. 자, 봐. 아니, 치고 들어가. 스톱했지. 여기서 네가 와야 돼. 저 원희가 뒤로 빠지는 거잖아. 지 공격자로.
네. 네.
그러면은 팀이 아닌 상황이니까는 이때는 딱 치다가 그냥 앞으로 와버려야 돼.
네.
하나 드리블을 한 번, 두 번 치면 네가 앞으로 와줘야 돼.
아, 아, 앞서가지고.
에이, 어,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러면은 훨씬 편해지지. 수비 노하우지, 이거는. 음. 그러면 이쪽을 득점을 주지 않지.
네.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런 거는 예. 어떻게 다 막어? 수비가 원래 다 불리한 상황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그 떠줘야 되나요?
음, 어떤 거? 또 줘야 되지.
아,
같이. 같이 무조건 또 주고 앞에 딱 막아야 된다고.
아,
지금도 봐봐. 뒤로 봐. 지금도 스텝 봐봐. 탁탁! 네가 이렇게 가, 이렇게 뛰어와 버려야 돼.
네.
앞으로. 응, 탁탁 앞으로 와버려야 되는데 지금 계속 짧게 짧게 옆으로만 가고 뒤로 쳐져 버려.
네.
앞 완전히 커버를 해줘 버려. 그럼 훨씬 쉽지. 어, 잘했어, 지금. 지금 되게 잘했네.
손에 맞고 굴절이 된 공이 SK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오재현이 빠르게 올라옵니다. 반대편 성공. 그러나 문성곤 선수가 이 공을
성곤이 형 수비하는 것도 많이 보는데 형은 약간 약간 이 길 같은 걸 되게 많이 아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렇지, 그래. 얘는 이제 노하우가 좀 쌓인 거지. 자기하고 매치되는 그 선수의 그 장점을 잘 아는 거지. 이제 얘가 오른쪽을 좋아하는지 왼쪽을 좋아하니까 먼저 길을 차단해버리는 거지.
네. 네.
그거는 나중 되면 이제 노하우가 붙어.
지금 앞으로 뺏으려고 확 놔버리니까는 백도 줘버리는 거야.
네, 네, 네,
스틸을 하다가 잘못되다 보면 오 대 사가 돼버리니까는 난 지키는 디펜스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네, 네,
스틸 나갈 땐 나가야 되지만 그게 엉뚱하게 그냥 막 나갈 때가 있단 말이야.
네.
그렇잖아. 그, 그렇게 말고 그냥 지키는 수비들을 되게 잘해줘야 돼.
네, 부진했던 경기 영상이 좀 거기서 좀 말씀해 주시는 게 좀 더 많이 와닿았던 것 같고, 또 제가 확실히 가드 수비만 좀 많이 해왔었는데 이런 프로는 또 스크린도 많고 또 용병들도 그렇고 좀 스크린이 세다 보니까 제가 좀 이런 슈터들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좀 약했었는데 답답한 부분도 많았었는데 정말 그런 부분에서도 노하우를 좀 많이 배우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예, 지금도 제가 볼 때는 수비는 잘하고 있는데 이제 앞선에서 가드들 이제 볼 잡고 하는 수비는 괜찮은데 이제 슈터들 따라다니는 수비가 조금 지금 내가 보다 안 해봐서 그럴 거예요. 그런 디펜스를. 그렇지.
네, 항상 가드만 막아요.
안 해, 가드만 막 갖다 보니까 그런 디펜스를 안 해보니까 그 길 자르는 방법 요령을 모르, 모르니까는 요번 시합 보니까는 뭐 홍 선수도 막고 막 맞는데 앞선에서 볼 잡고 이제 이 대 이 할 때는 상당히 잘 막는데 이제 움직임 할 때, 이제 슈터들이 움직임 할 때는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저희 SK 팀 컬러 자체도 그렇게 막 뺏으러 나가는 수비가 아니라 최대한 뭐 저한테 원하는 것도 지키는 수비인데, 제가 이제 대학교 때부터 워낙 그런 뺏는 수비가 몸에 배어 있다 보니까 공이 보이면 좀 계속 반사신경 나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한 해로 어떤 선수는요, 제 선수 때 볼 가는 쪽에 무조건 가 있어야 돼요.
근데
센터에 볼 가면 막 뺏으려고 가야 되고 막 그, 그런, 그 우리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계속 그렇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음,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지.
최대한 자제하려고 하는데 좀 시합 때는 네, 그렇게 돼가지고.
그런 것들이. 음. 수비는 어떻게든 등을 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뒤로 빠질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되고, 왜냐면 공격은 항상 앞으로 오니까요. 뭐 팀에서도 원하는 거니까 좀 지키는 디펜스를 하면서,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거 뭐 상대 슈팅 하는 선수들을 막는 거, 그거만 조금 더 잘해주면 수비에서는 제가 볼 때는 본인만 좀 자신감을 갖고 수비를 해야겠다면은 상대 팀도 되게 껄끄러울 거예요. 왜냐면은 그런 이미지가 이제 쌓였기 때문에 좀 더 노력하고 요령만 좀 더 키우면은 더 좋은 디펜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